네, 안녕하십니까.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주식첩보대장 깡대표 강정환 인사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정규장에서 마이너스 1.02% 하락한 전일 종가보다 낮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락으로 마무리를 해줬고요. 대신에 뭐 양봉으로 떴지만 좀 윗꼬리를 남겼기 때문에 그렇게 전반적으로 좋은 느낌은 아닌 채로 마감을 했지만, 여러분들 일단 세 번째 만든 세력이 만든 캔들은 12월 27일 여기 세력이 만든 캔들이라 했어요. 여러분들 이전엔 두 차례 있었죠. 12일 캔들과 18일 캔들. 그래서 이 라인 안에서 게임이 이루어졌고 12일 최초 그 게임이 끝나고 18일 캔들을 만듦으로써 이 게임도 26일에 상방으로 방향성이 나오지면서 끝났고, 지금은 또 27일에 캔들 게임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주가가 여기 딱 이 캔들 안에 범위에서 노는 그런 효과, 깨지면 여러분들 다시 이전 캔들로 돌아가는 기준점이 돌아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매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저는 아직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방으로는 전혀 보고 있지 않아요. 계속해서 상방을 외치고 있고, 이 정도의 조정폭은 저는 당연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조정이 세게 안 왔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상승 추세는 여전히 꺾이지 않았고 좋은 흐름 속에 있다라고 결론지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수급 현황은 제가 영상 뒤에서 좀 말씀드릴 텐데, 이 개인이 과연 진짜 개인일지 아니면 외국인과 자전거래식의 형태를 띠는 그 개인 투자자가 아닌 개인으로 집계되는 집단일지에 대해서 제가 해석을 해드릴 거고요. 투신 물량 별로 안 빠졌고 연기금 또 들어왔습니다. 13거래일 연속. 자, 이 부분 좀 뒤에서 설명해 드리고요. 자, 오늘 일단은 9시 1분경에 좀 늦었죠. 브리핑을 해드렸는데 12월 30일입니다. 이제 새해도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저번 주 금요일 1세력 주도의 하락 조정, 하방 관점이 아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정 관점이다. 자, 조정 없는 상승은 없다. 저점 대비 3배 상승이 나왔고 조정이 안 나오는 게 오히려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 의미 있는 지지 구간대는 제가 올려드린 가격 전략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리미리 의미 있는 구간대의 가격대를 알고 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영상에서는 영상 초반에도 한번 설명해 드렸고요. 수평지지대 제가 강의를 해 드렸었죠. 어려우시면 이거 신성델타테크 제가 언급해 드린 가격 전략서 소통방에 올려놓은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매집 평단가라든지 여러분들 여러 가지 정보가 들어있죠. 전략이 들어있습니다. 전략이. 자, 그리고 좋은 소식이 지금 당장 여러분들 멈춘 게 아니라 지금 계속해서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잖아요. 거의 주에 한 번씩 나오고 있는데 새해에는 더 큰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전 늘 말씀드렸지만 계속해서 계속해서 강조드린 게 하방으로 전혀 보지 않고 오히려 지금 주가에 있어서는 그냥 실시간적으로 대응하는 게 가장 옳은 방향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냥 계단식 하락만 지금은 안 나와주면 될 것 같은 그런 주가 흐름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주의하라는 거 늘 강조드립니다. 투자 신탁 쪽 물량이 되겠고, 어제와 같고 그들도 목표가까지 가지 않는 이상 쉽게 물량을 던지지 않을 거다. 특히 계속해서 연기금이 들어오고 있어 매우 긍정적으로 계속 보고 있다. 오늘도 들어왔다. 지지가격 항상 숙지하셔라 여러분들. 그거대로 여러분들이 전략을 잘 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강조드리는 거래량, 거래대금, 수급 세 가지 프로그램 매매, 최근 기간이 크게 들어왔은 기관 물량도 참고해야 된다고. 제1세력은 외국인 프로그램 오늘 하락 조정을 또 주도를 했습니다. 저번 주에 이어서 5만 주, 장초만에는 막 3만 주 매집하고 막 그랬었어요. 오늘은 프로그램이 거의 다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가격 컨트롤은 제1세력이. 그래서 여러분들 1분봉 보시면 10시 24분경에 22억의 거래대금이 들어왔는데, 자, 이게 연속적으로 나와야 상승 흐름으로 갈 수 있는데 단발적으로 그치면 올릴 생각이 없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게 단발적으로 그쳤죠. 만약에 이게 매수세가 붙어서 상승으로 갈 거면 이러한 캔들이 여러 개 나와줘야 됩니다. 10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터지는 양봉으로 터지는 그런 효과가 나와야 되는데 오늘은 그게 없었다. 그래서 이 거래일간 하락 조정을 주도하고 있는 1세력은 프로그램 매도세다라고 오후 2시 8분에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렸고, 여러 가지 말씀드리는 제 소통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금일 추천 종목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좀 비극적인 참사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괜히 좀 그렇더라고요. 저도 주가 분석. 다행히 오늘 주식장이 완전히 망가지지 않고 괜찮았지만 그래도 오늘 추천 종목은 좀 없는 추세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까지 말한 걸 종합적으로 여러분들 그냥 정답지를 제시한 건 이 신성델타테크 가격 전략서입니다. 11페이지 분량에, 자, 국내 세력, 해외 세력 매집 평단가, 여러분들이 알고 가실 정보들이 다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평단가별 목표가랑 그리고 지지 구간도 넣어놨습니다. 세력의 목표가라든지 여러 가지 예상 정보들, 퀀텀 연구소 정보라든지 여러분들 나중에 또 협업하는 기업들도 미리 알고 가시면 좋겠죠. 신성과 퀀텀이 합작법인을 냈기 때문에 제가 무료 배포해드리고 있고, 소통방에서는 업데이트해서 막 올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공유만 금지한다는 조건하에 여러분들에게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정답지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5743-7055로 신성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소통방으로 오시는 방법, 입장 둘 중에 하나 보내주시면 되는데 공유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기 때문에 구독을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근데 번호 입력하기 귀찮다 하시면, 자, 영상 하단에 여러분들 조회수 옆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를 눌러보세요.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가 뜹니다. 자, 링크 아래 영상 설명란이 있고, 제 인사말이 나오고 링크가 있어요. 자, 링크 파란색 링크를 터치하시고 신성 혹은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가격 전략서라든지 여러분들 소통방에 오셔서 실시간 브리핑이나 아니면 추천 종목 받으실 수 있는 소통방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한 게 초전도체 해가지고 양자 컴퓨터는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게 뭐죠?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지금 계속해서 순환매가 나고 있으니 이건 뒤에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중요한 것은 그러면 자, 이거 개인이 붙었는데 이거 개인 투자자일까요? 아닐까요? 여러분들? 저는 아니라고 해석했습니다. 오늘 프로그램 매도세를 자전거래 형태로 개인으로 집게 되는, 우리 과거에 여러 번 보여줬잖아요. 주가 지지부진할 때 외국인과 개인으로 집게 되는 그 세력이 계속해서 왔다 갔다 그러면서 물량을 넘기고 받고 넘기고 받고 하는 과정, 오늘도 그 과정이 일어났다고 보는데, 그 근거는 자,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이용하시는 창구를 보시면 답이 좀 나와 있습니다. 자, 미래에셋에서 17,896주를 매수를 했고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개인 투자자가 가장 많은 곳이 어디죠? 키움증권이죠. 자, 여러분들 반면에 키움증권에선 11,000주가 빠졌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또 볼 게 NH 정도가 있어요. NH 같은 경우는 24,500주가 빠졌고, 그나마 하나 더 보자면 KB증권 8,000주를 매수했는데, 자, 이런 걸 종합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개인이 많이 이용하는 창구에서는 오히려 매도세가 강했다는 말이 됩니다. 그럼 즉 뭐다? 오늘은 외국인으로 집계되는 이 프로그램 집단의 물량을 자전거래 형태로 개인으로 집단되는 같은 세력들이 결국은 그 물량을 넘기고 주고받고 하는 과정이었다. 이거는 개인이 붙었다고 보기 힘들다라고 해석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딱 정리해서 여러분들. 그래서 59,000주 개인이 개미가 붙었네 라고 무작정으로 개인으로 집계되는 것만 보고 그렇게 판단하실 게 아니라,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창구를 통해 가지고 진짜 개인들이 붙었는지 빠졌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결론은 뭐다? 개인 투자자가 붙지 않았기 때문에 좋은 거다. 아직도 여러분들 저는 물려 계신 분들의 그 물량이 많지 새롭게 들어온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고, 연기금이 계속해서 또 오늘도 들어와서 거의 뭐 13, 14 거래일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연기금은 한번 작정하고 들어오면 이런 연속적인 매수세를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아주 좋은 신호죠. 투신 물량, 신경 써야 될 물량 여전히 여러분들 소폭 빠졌지 신경 쓸 물량이 아닙니다. 몇만 주 단위로 빠지면 그때부터는 좀 신경 써야 되지만 지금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전 여전히 계속해서 조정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 설명이 어려우신가요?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어렵다면 그냥 전략서 참고하시거나 소통방 오셔서 함께 하면 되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이거는 제가 어떻게 보랬죠? 자, 큰 그림에 있어서의 추세라고 했습니다. 양 채널 안으로 주가가 형성돼서 가고 있으면 이 파란색 선을 제가 강조드려서 빨간색으로 한번 더 그어드렸어요. 의미 있는 변곡을 두 개 저점을 이은 빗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추세선이라고도 많이 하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의 주가 변동은 신경 쓸 게 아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상단 위치 거의 다 와가고 있어요. 이걸 바로 터치할 수도 있고 약간의 조정을 주다 터치할 수도 있고, 어쨌든 결론은 뭐다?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 안에서의 진폭은, 채널 안에서의 진폭은 여러분들 어차피 상승 쪽으로 간다. 여기 안을 하방으로 막 이런 경우가 나오는 거 아니면, 이런 경우는 근데 어렵다고 했습니다. 지금 관점에선. 그래서 여기 채널 안에서 놀고 있고 상승 채널 안에서도 중간 지점 위에서 주가가 놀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 그래서 기관 투자 세력들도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들어온 시기가 이 상승 채널 안으로 완벽하게 들어왔을 때 기관 투자자의 매수세가 뭐 투신이라든지 연기금이라든지 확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우리 다 봤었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얘네들도 기관들도 제2 세력인 기관 투자자들도 채널링 매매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아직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한 신성이 예를 들어서 한 14만 원을 좀 넘길 때쯤, 한 14만 원에서 15만 원을 넘길 때쯤 이제 슬슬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고 들어오기 시작할 텐데, 그 전까지는 채널 상단에 닿기 전까지는 뭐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여러분들 뭐 투자의 판단에 제가 그냥 도움을 주는 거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하셔서 평단가 낮으신 분들은 길게 안 보실 분들은 수익 실현하는 것도 답이에요. 분할 익절, 분할 매도 하면서 가는 것도 답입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단기적인 관점에서의 공략들도 전략들도 다 올려놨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뭐 KCS, 뭐 엑스게이트, 여러분들 이거 양자 컴퓨터 해가지고 관련주들이죠. 다 잘 가고 있는데 우리네 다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입니다. 아직 안 간 종목도 있어요. 초전도체와는 양자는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 순환매일 때 여러분들이 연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은 자, 뉴스와 그리고 차트 그리고 수급이 3박자가 맞아떨어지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찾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도 초전도체 양자 컴퓨터 관련 200% 이상 폭등 예상 종목이고요. 출발에 신호탄 나왔고 제가 추천드린 이래로 지금 15% 이상 이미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목표가는 200% 이상이기 때문에 아직도 멀어요. 자, 이게 SK텔레콤의 상용화를 도왔습니다. 이 회사의 기술력을 입증시켰고요. 그래서 이 회사가 뭐 했냐? 세계 최초로 상용화한 PUF 기반 보안칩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차별화된 보안 기술을 나타내고 있고요. 미 구글 사업 키맨 영입 양자 주력의 트럼프 양자 정책에 따른 수혜도 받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뭐 주가 한박 웃음 짓고 있다. 양자 컴퓨터 상용화의 기대감 또한 고조되고 있는 이 종목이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여러분들 차트 같은 경우도 자, 고점 찍었었죠. 과거에 여기에 있었어요. 주가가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하락폭을 보이다가 자, 기간 조정 끝냈죠, 여러분들. 그리고 출발의 상승탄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거래량 보시면 여러분들 거래량 보시면 거래대금이 꾸준하게 들어와 주고 있고 거래량도 꾸준히 들어와 주고 있는데 이게 뭐다? 스마트머니다. 스마트머니가 뭐다? 세력이 돈을 쓰고 있다. 돈을 쓰고 있는 말은 뭐다? 매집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뭔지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어요. 종목명 아실 수 있겠지만 항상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매수 타점과 매도, 즉 목표가 타점이 되겠죠. 이것들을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이 세 가지를 영상 속에서 공개하는 게 정책상 문제가 되기 때문에 장기 추천, 중장기 추천주들은 여러분들에게 영상 속에서 말씀 못 드리고 그냥 개인적으로 저에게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만 제가 무료 배포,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히든이라고 두 글자 상단에 보이는 010-5743-7055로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아까와 같이 더 쉬운 방법으로 어떻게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제목 아래 조회수 옆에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설명란이 뜨고 인사말이 뜨고 이렇게 링크 터치하시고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또 내일 마지막 올해 영상을 찍고 뭐 여러가지 여러분들에게 거의 다 지금 아낌없이 모든 내용들이나 제 관점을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새해에는 좀 더 고민하고 언제까지 영상을 찍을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